그럼 화가 나잖아요. 속상하고. 근데 거기다가 애까지 몰래 있던 게 이렇게 발각이 되고 알게 되는 이런, 아, 이게 뭐 점사 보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나오나 봐. <laughs> 할아버지 할머니 점사 보는 거 아니에요. 네, 안녕하세요. 천사람 정옥보살입니다. 예, 오늘은 예, 계묘년 범띠 중반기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이십육 세 무인생입니다. 자, 한 우물만 파라고 하십니다. 자, 이 나이 때는 이거 할까 저거 할까 뭐, 뭐 꿈도 많고 계획도 많고 여러 가지가 이렇게 많은데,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딱 하나만 해서 한 우물만 파라고 하세요. 그러면은 성공의 확률이 훨씬 높다라고 하십니다. 여기저기 다 집적대고 다니시지 마시고요. 근데 이게 그 연인 사이로 인해서 참 막 뭐라고 해야 돼? 뭐 멱살 잡고 흔들기까지 하네. <laughs> 이렇게까지 싸울 일이야? <laughs> 많이 다툼이 있나 봐요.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오해에서 나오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. 대화를 잘 해보시고 그냥 나만 잘났다고 자꾸 그러지 마세요. 때에 따라서는 좋은 인연도 그런 식으로 해서 헤어지고 나면 후회합니다. 멱살 잡지 마세요. 운송 쪽에 그렇게 그런 직업을 가지신 분들은 그 발목하고요, 이 차 바퀴에 자꾸 내 발목이 들어가는 게 이렇게 보입니다. 그러니까 내 차에다가 본인이 그러는 거예요. 예, 이렇게 이야기를 예, 하시면은 뭔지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한 우물 파러 가셨으니까 지금 하시는 일에서 내가 뭐를 옮긴다 뭐를 한다 하는 것보다 지금 하고 계시는 일로 잘 하고 계시니까 그래서 그냥 하시는 게 낫고, 부득이하게 내가 진짜로 옮겨야 된다, 난 진짜로 이거 꼭 옮겨야 돼 이러면은 상담도 받아보면서 옮기세요. 예, 중반기 때 조금, 예, 조금 수가 안 좋은 게 조금 있어서 예, 이런 것도 조금 보셔야 돼요. 자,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내 손끝으로 뭔가를 해주시는 분들, 예, 그러시는 분들은 중반기 때 아마 손님도 많아지고 조금 더 번창할 거예요. 예, 좋으시겠습니다. 삼십팔 세 병인생입니다. 재혼을 하셨는데도 이별수가 또 나오네요. 이별수. 그걸로 인해서 실갱이가 자꾸 있습니다. 법원까지 갔다가도 오고 막 이러고 이러네. 근데 이게 그 내가 어떤 문서나 이런 걸로 인해서 이렇게 이혼을 하자 막 이렇게 있는 것도 있어요. 문서, 문서 때문에 뭐 나 몰래 뭐를 팔았는지 뭐를 뭐 나 몰래 뭐를 했는지 이런 걸로 인해서도요.
예, 중반기 때 돈은 그래도 예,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아도 그래도 돈은 잘 이렇게 돈다라고 하십니다. 금전은. 금전은 잘 돈다라고 하시니까 돈 관리 잘 하시고 좀 그러셨으면 좋겠고, 남의 말 너무 믿지 마시고요. 남 다른 사람들이 내가 어 무슨 뭐 펀드를 해 아니면 뭐 코인을 해 모르는데 따라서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돈 다 나갑니다. 인연수는 두 번씩이나 들어오십니다. 어떤 인연이 됐든지 간에 인연수가 두 번씩 들어오십니다. 그래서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잘 하셔서 나한테 말이라도 따끔하게 한마디 충고해 주시고 나의 단점을 진짜로 꼭 집어서 이야기해 주시는 분이, 그런 사람들이 내 곁에 한 명만 있어도 좋은 거예요. 그런 사람이 진짜 생각하는 친구입니다. 예, 중반기 때는 사람의 말, 예, 사람의 그런 행동으로 인해서 조금 구설수가 있으니 조금씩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십 세 갑인생입니다. 자, 신랑이 바람을 핀다. 그럼 화가 나잖아요. 속상하고. 근데 거기다가 애까지 몰래 있던 게 이렇게 발각이 되고 알게 되는 이런, 아, 이게 뭐 점사 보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나오는 <laughs> 할아버지 할머니 점사 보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예, 이런 걸로 인해서 집안이 발칵 뒤집어진다고 하십니다. 안 그러시는 분들 맞습니다. 또 이렇게 뒤쫓아 다니지 마세요. 애 있나 하고. <laughs> 아, 근데 어떡해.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냐면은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부부 금실에 이상 없나, 예, 이렇게 조금 잘들 좀 이렇게 지내시라고 하십니다. 어, 참 어느 날 보면은 참 우리가 드라마에서 나오는 것보다도 더하게 그 현실이 그런 일들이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자는 남편도 흔들어 본다고 하잖아요. 옆에 있는 또 와이프도 있나 없는지 이렇게 보기도 하고 그런다고 하십니다. 예, 어찌됐든 이런 일이 조금 생기기도 하네요. 출장 갈 일이 생긴다라고 하시면은 비상약 웬만한 거는 조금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고, 야간 운전이나 내가 초행길 갈 때는 반드시 신호든지 뭐든지 다 지켜요. 사람이 없어도 횡단보도 파란불 들어오면 그것도 지키셔야 됩니다. 크게 자동차 사고수 들어와 계십니다. 근데 그냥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몇 중 충돌로 이어지고 인사사고까지 나니까 잘들 하셔야 돼요. 뭐 친구들이나 지인들 아니면 내가 일하는 동료들, 뭐 주위 가까운 사람들하고 술 한잔 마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뭐 이렇게 내가 오십 년을 살아왔는데 너희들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말로 이렇게 막 하시는 분들, 그거 말 그렇게 말씀하시지 마세요. 그걸로 인해서 내가 쌓아온 것들 싹 무너진다고 해요. 중반기 때는 말 조심들 하셔야 돼요. 말, 말씀들. 내가 말수를 적게 하는 게 그게 최고 난 거예요. 자, 이 가슴 쪽에 통증이 많이 있으신 분들, 가슴 쪽, 허리에도 칼 댈 일이 있고요. 가슴 쪽은 반드시 병원 가서 저기 해보세요.
뭐 따끔따끔 찌른다라든가 아니면 어느 때 뻑떡 찌근하다든가 갑자기 통증이 이상하게 온다라든가 뭐 바로 그거 검사 들어가야 됩니다. 육십이 세 임인생입니다. 자, 상대방이 누가 됐든지 간에 어떠한 이야기를 하면은 따지듯이 계속 물고 늘어지는 습관, 이거 고쳐야 돼요. 아주 질린다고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고 사람들 다 떠납니다. 거기에는 신랑도 있고 와이프도 있어요. 그거는 평생 못 고친다고 하더라도 내가 왜 주위에 사람이 없고 내가 왜 그러는지 내 자식들조차 나를 안 보려고 하는지 그거를 한번 보세요. 따지고 드는 거, 이거 사람 피 말리는 거거든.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자, 내 지인이 됐든 내 친척이나 내 가까운 사람한테 그 초상날 일이 있습니다. 너무 놀라시지 마시고 눈물 너무 많이 흘리시면 안 돼요. 자, 너무 많이 울거나 이러면은 가시지를 못하고 많이 운 사람한테 다시 붙는다고 합니다. 적당히 하셔야 됩니다. 그냥 소리만 내세요. 울지 마세요. 너무 많이. 직접적으로 나하고 뭐 내 엄마 아버지 아니면 나하고 이렇게 이, 이, 저기 관련되신 그 친척 이렇게 너무 많이 울면은 못 갑니다. 그분이 돌아가신 분이 사셨을 때 욕심이 많으신 분들이나 내가 하지 못한 것들, 그리고 집착이 너무 많으신 분들은 <clears throat> 누가 굉장히 많이 울어주면은 그 사람한테 달라붙어요. 그래서 안 가요. 그러니까 절대로 이렇게 너무 많이 울지 마시라고 하십니다. 자, 재벌 소리는 못 들어도 먹고 살만합니다. 그런데도 매일 돈 없다고 매일 입으로 돈 벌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, 이거 습관이야, 습관. 도대체 얼마를 벌어야 되는 건데. 자기 밥그릇, 내가 태어날 때 내가 돈복이 요만큼인데 요만큼만 살으면은 그게 살만하거든. 이만큼을 바래. 맨날 돈 없다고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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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하고 다니는 거는 뻔지름하게 다 살 거 다 사. 그러고 돈 없다 그래. 제발 그러지들 마세요. 욕심이 가면은 내 것도 다 뺏겨 나중에는. 참고들 사신 분들도 참 많으세요. 그냥 가슴이 답답해갖고 그냥 화병이 나가지고 이런 말 저런 말도 못하고 그냥 혼자 그냥 울기도 하고 밤에 잠도 잘 못 이루고 이러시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. 임인생이신 분 여자분들이 많이 우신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남자분들이 육십이 세 남자이신 분들이 그런 사람이 아까 아 첫 공수 따지고 들고 계속 이러는 거, 그럼 상대방 되게 힘들거든. 그런 것들은 안 좋은 습관들은 고치려고 조금씩들 노력하세요. 자, 건강 쪽으로 나옵니다. 건강. 아우, 혈관에 뭐가 많이 차가지고 피가 제대로 안 돈다고 하십니다. 자, 몸에 칼 댈 일이 생기고 칼 안 대고 내가 시술을 하려고 하다가 실패를 해서 다시 칼 댈 일이 또 생긴다고 하십니다. 예, 중반기 때 건강관리 잘 하시고 안 좋은 것들 잘 새기셔서 하나씩들 조심하시고, 또 좋은 것은 좋은 거대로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해서 금전이나 어떤 가정 이렇게 잘 화목하게 잘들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금전운은 괜찮습니다. 칠십사 세 경인생입니다. 자, 나는 돈이 쓸 만큼도 있고 갖고 있는데 또 돈 많은 사람을 찾아. 무슨 꽃뱀이야? 아우, 나 오늘 점사 이상하게 나오네. 어, 웬일이야.
꽃뱀이야?
큰일 났어. 나이가 많아도 좋고 나이가 연상이라도 자기가 돈 있으니까 연상이면 돈으로 커버하고 나이 조금 있은 사람은 돈 많으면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. 이 여자나 남자나 똑같은 거예요, 이거. 자, 사업하시는 분들은 크게 이렇게 벌려놨는데 이게 제대로 잘 안 돌아가니까 답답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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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반기 때는 그래도 돌아간다라고 하세요. 아무리 지금 경기가 안 좋다, 뭐가 안 좋다, 그래요, 안 좋아요. 하지만 그 속에서 되는 사람은 진짜 떼돈 벌고 있어요. 지금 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더, 조금 더 내가 조금 더 발로 뛰고 뭐를 해서 하시면은 돈은 그래도 돌아가신다고 하십니다. 이렇게 돌아요. 예. 너무 말, 너무 많이 이렇게 그 외딴 곳에서 사신 분들이 계셔. 외딴 곳. 사람이 너무 없어. 외진데에서. 근데 이분이 너무 외롭고 몸이 너무 아픈데 자손들도 안 와. 그래서 계속 눈물바람만 하고 계셔. 어머, 이거 어떡하면 좋아. 우리가 자손이 자식이 있고 뭐가 있다고 해도 혼자 계시는 분들이 사실상 또 많아요. 자식이 있어도. 그래도 내 사주에 그렇다라면은 그렇게 사는 게 어쩌면 맞을지 몰라요. 내가 만약에 사주가 그런데 내 자식과 같이 살면은 분명히 누가 죽어나갈 수가 있고, 자손이 일을 안 되라든가 이 부모 되시는 분들이 맞지가 않아서 부모가 그냥 단명해서 돌아가시던가. 그러니까 이렇게 외로움이나 이런 것들도, 아 그래, 내가 이렇게 사는 것도 내 사주고 내 자식이 많이 없다 그래도 어, 혼자니까, 아니면 자식이 있어도 내가 이렇게 살아야 내 자손을 위하고 나 자신을 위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위안을 삼으세요. 예, 그러면은 세상 살기가 너무만 외롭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예, 힘들 내세요. 예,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네.